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 이야기로 찾아온 여러분의 친구 시니어 리포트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하신 적 있으신가요? 만약 내가 집에 혼자 있을 때 갑자기 가슴이 너무 아프거나 숨이 막히면 누가 도와주러 올 때까지 나는 어떻게 해야 하지? 이 걱정, 사실 우리 나이대에서는 아주 자연스러운 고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혼자 있을 때 갑자기 심장마비가 올 수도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이 살아남을 수 있는 십 초 생존 비법, 그리고 심장마비가 왜 생기는지, 어떤 위험 신호가 나타나는지, 그리고 어떻게 예방하며 살아가면 좋을지 정말 쉽고 따뜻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동안 아, 이런 거였구나. 나도 할 수 있겠네. 이런 마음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천천히 시작해 볼까요? 심장마비가 시작되는 이유. 먼저 심장은 뭘 하는 곳일까요? 정말 단순하게 말하면 우리 몸 구석구석에 피를 보내는 펌프입니다. 우리가 숨 쉬고 밥을 먹고 걷고 생각하고 그 모든 것이 심장이 피를 보내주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그런데 이 심장이 일을 멈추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몸 전체에 피가 돌지 않으니까 숨 쉬는 것도 멈추고 뇌에도 피가 가지 않아서 의식을 잃게 됩니다. 이게 바로 심장마비입니다. 그럼 왜 심장이 갑자기 멈출까요? 어려운 말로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부분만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심장 혈관이 막혀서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 혈관 속에 기름때 같은 찌꺼기가 쌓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이게 많아지면 결국 피가 못 지나가서 심장이 멈춰버립니다. 혈압이 너무 높거나 낮아서 혈압이 빵빵한 풍선처럼 너무 올라가거나 어지러울 정도로 내려가면 심장이 놀라서 리듬을 잃어버립니다. 당뇨, 비만, 운동 부족, 이 세 가지는 심장을 약하게 만드는 대표적인 요인입니다. 이건 마치 오래된 펌프에 녹이 슬고 힘이 떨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스트레스와 흥분, 갑자기 화가 치밀거나 놀라거나 큰 충격을 받으면 심장이 쿵 하고 무리를 하게 됩니다. 뭐 한마디로 요약하면 심장은 너무 무리하면 멈춰버릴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심장에서 나타나는 위험 신호. 심장은요, 어른이 아이에게 말하듯이 나 힘들다, 나 쉬고 싶다. 이런 표현을 몸을 통해 미리 보여줍니다. 그 신호를 잘 알아두면 심장마비를 미리 막을 수도 있습니다. 그 신호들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가슴 중앙 통증. 가슴 한가운데가 주먹으로 꽉 누르는 것 같다. 불에 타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든다면 정말 위험합니다. 두 번째, 왼쪽 팔이나 어깨까지 통증이 퍼진다. 특히 통증이 왼쪽 팔을 따라 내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턱이나 등, 심지어 명치까지 아플 때 심장은 가슴에 있지만 통증은 다른 곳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식은땀이 난다. 몸이 위험할 때 식은땀을 내면서 살려달라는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다섯 번째, 숨이 차고 숨쉬기가 힘들다. 가슴이 답답하고 숨쉬기 벅차다면 심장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여섯 번째, 갑자기 가슴 두근거림. 심장이 쿵쿵쿵 뛰다가 갑자기 멈출 수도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오 분 이상 계속된다면 절대 그냥 두시면 안 됩니다. 특히 육십 대가 넘으면 설마 내가 가 아니라 혹시 모르니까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혼자 있을 때 십 초 생존 비법. 이제 진짜 중요한 부분입니다. 혼자 있을 때 갑자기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일일구를 부르고 사람을 부르기 전에 단 십 초 안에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행동이 있습니다. 이 비법은 심장이 완전히 멈추기 전에 심장이 다시 피를 보낼 시간을 주는 겁니다. 이걸 어렵게 부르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아주 쉽게 설명할게요. 힘을 줘서 기침을 반복하는 기술. 이걸 오늘 꼭 기억해 주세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 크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가슴을 부풀려서 공기 넣는 느낌으로요. 이. 그리고 힘을 줘서 기침을 합니다. 쿡, 쿡. 이렇게 배에 힘을 주면서 강하게. 삼. 이걸 이 초에 한 번씩 계속합니다. 숨 들이마시고 기침. 숨 들이마시고 기침. 이렇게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기침을 하는 힘으로 피가 다시 심장으로 보내지고 이 시간 동안 일일구에 전화할 수 있고 문을 두드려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시간을 벌게 됩니다. 물론 이게 병을 완전히 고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생존 시간을 늘려주는 방법입니다. 아, 내가 다음 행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심장마비를 예방하는 생활 습관. 여러분, 가장 좋은 치료는 미리 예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평소에 부탁드리고 싶은 습관들을 하나하나 쉽게 말씀드릴게요. 일. 혈압 체크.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집에서 혈압 재는 기계로 체크해 주세요. 혈압이 너무 높으면 심장이 고생합니다. 이 콜레스테롤 관리. 여기엔 음식이 중요합니다. 튀김, 기름진 고기, 배달 음식은 줄이고 고등어, 연어 같은 생선, 두부, 나물, 채소를 늘리면 혈관이 훨씬 깨끗해집니다. 삼. 운동. 걷기 운동이 최고입니다. 하루 이삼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과한 운동은 오히려 부담이 됩니다. 사. 물 자주 마시기. 물은 혈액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오. 스트레스 줄이기. 스트레스 받을 때 심장이 무리합니다. 천천히 숨 쉬고 좋아하는 음악 듣고 가볍게 산책하고. 육. 규칙적인 건강검진. 일 년에 한 번만 잘 받아도 많은 위험을 미리 잡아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는 마음. 여러분, 심장은 우리가 평생 함께 살아온 소중한 친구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숨 쉬게 해주고 살아있게 해준 고마운 존재죠. 우리가 나이를 먹었다고 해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잘 알아두면 준비할 수 있고 준비하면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십 초 생존 비법은 만약의 순간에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작은 기술입니다. 그리고 평소의 생활 습관은 여러분의 심장을 오랫동안 튼튼하게 도와주는 가장 좋은 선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서로를 응원하며 살아갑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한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마음의 작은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도 도움되는 건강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힘내시고 건강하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